아,
어!
잠깐만.
어!
<laughs>
어디 걸렸길래?
초행과 함께하는.
와, 너무 행복해 보이신다.
초행분이셔.
아, 조이스타샤.
이거 뭘까요?
뭐 마음대로 하세요.
뭘까요? 말까요?
근데 흑마님은 마음을, 흑마가 아니지.
그래요?
주술사님은 마음을 준비가 안 돼 있을지도.
는 진짜
저랩도 몰 수는 있는데 안 모는 게 암묵적 룰인가요? 아, 여기 지금 저희 여기 초행분 말고 셋이서 같이 파티로 보이스 하면서 매칭한 건데 저분 초행이면은 던전 시스템이 아예 처음이실 텐데 그냥 천천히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익숙해지셔야죠. 네.
여기 보물상자 하나 열면은 도움말 떠가지고 선입찰 제도란? 막 이런 거 막 <laughs> 옆에 막 뜨고 막 그럴 텐데. 얼음만 쓰시는 거 보니까 부캐는 아니신 것 같아요.
혹시 얼음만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불도 있을 거예요.
아니에요.
근데 이제 몰라서 못 쓰는 것 같아, 지금.
스킬 메커니즘을 모르는
제가 채팅으로 귀뜸을 할게요. 아, 불 쓴다. 귀여워. 불 쓰신다.
이제 막, 불도 이제 막 쓰신다.
불 쓴다.
<laughs>
막 채팅으로 말해도 채팅창 어디 있는지 막 못 보고 그냥 있는 분들도 있는데
모르시는 분들. 어, 계셔.
그래도 센스가 있으신 분이네. 지금 속성 전환이 있는 걸 모르셔서 그러시는 것 같아요.
아,
나중에 스킬 살펴보시다 보면 누군가 말해주겠지 뭐. 맞아요.
아, 근데 귀엽다.
오늘 던전 처음 와가지고 완전 정신 없을 텐데 다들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가는 거지 한꺼번에 잘하긴 좀 힘들죠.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면 너무 어렵고 막막한 MMORPG.
그쵸. 아, limit 누르고 이제 바닥 조준해야 돼요?
네, 캐스터는 바닥을 조준해야 돼요.
오, 쓰신다. 잘하신다, 근데.
칭찬해줘야 돼. 부끄럽대. <laughs> 부끄럽대.
<laughs> 진짜 딱 aging에 정확히 가셨어.
귀여워.
<laughs>
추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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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.
추천.
자, 이제 영식 갑시다.
<laughs>
영상 보시니까 영상 기다리게 해요. 조금만.
맞아요.
아, 진짜 말 잘 듣는다. 되게, 되게 착하신 분이다.